아시아투데이 황의중 기자는 2025년 12월 23일 동국대학교 불교학술원 종학연구소가 불교의 핵심 가르침인 팔정도를 현대적으로 재구성한 명상 교육 프로그램을 선보여 대중의 호응을 얻었다고 보도했습니다. 종학연구소는 서울국제명상엑스포 사업의 일환으로 기획한 불교 명상 교육 프로그램 8가지 행복한 바른 명상 행복한 통찰을 이달 15일부터 18일까지 운영했으며 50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전통 불교의 팔정도를 토대로 하되 현대인의 삶과 심리 환경에 맞게 재구성한 불교 명상 개발 프로그램이라는 점이 특징입니다. 명상을 단순한 수행 체험에 그치지 않고 삶의 통찰과 심리적 회복을 돕는 교육 과정으로 제시해 일상 속에서 실천 가능한 명상의 방향을 제안했습니다. 프로그램은 2025 명상 하나 되는 길을 주제로 열리는 제6회 서울국제명상엑스포의 취지를 반영해 구성됐습니다. 참가자들은 바른 이해와 바른 생각, 바른 말과 바른 행위 등 팔정도의 핵심 요소를 현대적 언어와 실습으로 접하며 자기 성찰과 정서적 안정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종학연구소는 이번 성과를 바탕으로 불교 명상을 대중 친화적인 교육 콘텐츠로 확장하고 전통 가르침을 현대사회에 효과적으로 전하는 연구와 프로그램 개발을 지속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오늘을 읽다 선재였습니다.